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머신러닝 알고리즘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예고한 것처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간단하게 우리가 머신러닝을 할 수 있는 방법은, 가장 간단한 거는 regression 모델입니다. 회귀 모형입니다. 자, 하지만 회귀 모형 이후에 우리가 분류나 또는 회귀 형태로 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바로 decision tree라고 하는 의사결정 트리, 또 의사결정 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 의사결정 트리라고 그냥 표현을 할게요. 네. 줄여서 우리가 decision tree라고 하는데요. 이 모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데이터 분류 규칙에 따라서 의사결정 과정을요, 표현한 순서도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순서도예요. 자, 형태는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뭐 다음으로도 분지되고 뭐 이런 방법으로 생겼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우리가 몇 가지 좀 아셔야 되는 개념이 있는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뭐 다른 수업에서 또 이와 같은 것들을 깊게 다룰 예정이라서 이 수업 때는 좀 간단하게 개념 위주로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장 이제 마지막에 있는 건 우리가 뿌리라고 해요. 뿌리, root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식물 있으면 root라고 하잖아요. 이걸 여러분들 나무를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나무를 심어놓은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 제일 처음 나오는 게 뿌리가 되겠죠. 나무에 해당되는. 자, 그 다음에 요것들을 이제 노드라고 합니다. 하나하나의 가지를 노드라고 합니다. 노드라고 하고요. 자, 이 노드는 지금 보시면 내부의 어떤 규칙에 의해서 branch, 가지 형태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죠. 자, 어떠한 규칙이 적용이 되고 규칙에 의해서 가지가 나눠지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런 의사결정 트리는요, 분류 문제를 표현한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류하면 의사결정 트리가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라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또 논리학적으로 보면 우리가 함의에 대한 논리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논리합. 즉 우리가 A 플러스 B가 되면 C가 된다. 우린 C를 예측하려면 A랑 B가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또 이거는 논리 프로그래밍에서는요, 여러분들 자, Horn cleft라고 이제 혼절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또 literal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이 의사결정 트리는요, 불일치라는 개념은 없어요. 데이터에 오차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이 과정 자체의 알고리즘은 100% 정확하게 훈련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이 컨셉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의사결정 트리의 문제는, 자, 정확하게 훈련은 가능한데, 정확한 훈련이 가능해요. 훈련이 가능한데 이 얘기는 다시 말하면 과적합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자, 과적합이라는 건 훈련할 때는 굉장히 이제 아주 미세한, 우리가 지금 이런 경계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럼 아주 이렇게까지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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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류를 했어요. 근데 실제로 요게 이제 그물이라고 생각하면 실제 데이터에서 이렇게 너무 정교한 데이터는 실은 안 맞을 가능성이 높죠, 여러분들. 그래서 과적합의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가 의사결정 트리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자, 이게 제2형 당뇨병 위험을 나타내는 의사결정 트리의 우리가 일종의 규칙만 이렇게 뽑아낸 거라고 가정해 볼게요. 자, 그러면 자, 본인은 이제 건강하지 않고 BMI는 25 이상이고, 자, 이 인종은 인디언인 사람들은 제2형 당뇨병의 고위험군이다. 이렇게 지금 어떤 규칙이 나오죠. 그 다음에 반대로 25, BMI 25 미만이면 인종이 인디언이더라도 이 사람은 저위험군이다. 이런 식으로 일종의 하나의 규칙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 우리가 의사결정 트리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앞서 보셨던 그런 규칙을 우리가 그림으로 그릴 수가 있겠죠. 자, 이와 같은 순서도 형태로 그릴 수가 있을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순서도라고 하는데, 보시면 자, BMI가 25 이상인 사람은 아까 고위험군이었잖아요. 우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자, 근데 만약에 BMI가 25 미만인 경우는, 그쵸, 그 당뇨병의 제2형 당뇨병의 저위험군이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의 도식화, 그림으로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데이터를 이렇게 일련의 데이터를 쪼개가면서 최종적으로 레이블을 결정하는 우리가 과정을 거친 이것을 우리가 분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트리는 자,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어지는 방향으로 구성되고요. 알고리즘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모델 뿌리, 이게 이제 뿌리가 되겠죠. 뿌리에서 시작하고요. 모든 사례가 같은 클래스에 놓이게 이렇게 기다린 다음에 비용 함수, cost라는 이제 함수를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적화된 형태로 데이터가 계속 나눠질 수 있도록 특징을 테스트하고요. 계속 이걸 반복을 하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이 노드가 우리가 잎 노드라고 그래요. 제일 마지막 노드, 이제 터미널 노드 또는 잎 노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leaf node, 제일 마지막 요 분류 분지가 될 때 결과가 출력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와 같은 의사결정 나무에서 우리가 핵심 질문이 있습니다. 뭐냐면 이 뿌리 노드를 시작해서 우리가 자, 이 뿌리 노드죠. 뿌리 노드 시작해서 마지막 잎 노드. 자, 결과가 이제 분지되는 요까지 갔을 때 어떤 기준을 적용해서 어느 지점에 우리가 이걸 둘 것이냐가 핵심입니다. 그래서 의사결정 트리 알고리즘에서는 주로 세 가지의 주요 알고리즘이 있는데요. 알고리즘은 노드나 특징에 대한 어떤 손실함수나 측정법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좀 달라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뿌리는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노드가 되겠고요. 자, 트리는 가지로 나눠지고 결국은 제일 마지막 이게 이제 decision이 되는 거잖아요. 잎 노드가 그렇게 형태가 됩니다. 자, 우리가 이 의사결정 트리를 쓰는 가장 어떨 때 주로 쓰느냐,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우리가 이런 빅데이터를요, 또 구분할 때 우리가 가장 변별을 잘하는 우리가 변수, 요인을 하나 꼽고 싶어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BMI가 가장 이제 대표적인 변수가 되고 그 다음은 건강이라는 이런 변수가 되잖아요. 자, 그래서 자, 이와 같이 우리가 가장 변별을 잘해주는 최우선 이제 결정 요인이 뭐냐, 이것을 볼 때 우리가 decision tree를 사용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는 이제 의사결정 깊이 트리라는 게 있는데요. 자, 잠시만요. 이걸 제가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다 지우고요. 자, 말씀을 드리면 그러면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decision tree에서의 주의할 점 첫 번째는 우리가 트리의 깊이예요. 자, 제가 이 시간에는 컨셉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알고리즘보다는 트리의 깊이라 하면 자, 요 지금 깊이를 얘기합니다. 이건 지금 1, 2, 두 개의 수준으로 되어 있네요. 두 개의 깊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1번 깊이, 2번 깊이니까요. 처음 분지될 때 여기 제일 처음에 당뇨병에서 시작을 하잖아요. 자, 당뇨병 환자 데이터가 되겠죠. 그럼 1번 BMI, 2번 건강하지 않음. 자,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를 지정을 하지 않게 되면요, 모든 데이터를 학습하게 됩니다. 자, depth를 지정하지 않으면 모든 데이터를 학습하게 되고요. 자, 그러니까 마지막 분리될 때까지 계속 분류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자, 과적합이라는 게 발생하게 됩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decision tree는 훈련을 100%로 정확하게 훈련할 수 있어요. 근데 정확한, 죄송합니다.
그 훈련된 학습 자료에서는 여러분들 100% 정확하게 정밀하게 그물을 짤 수 있지만 이것이 이제 실제 데이터에는 하나도 안 맞게 되는 거예요. 즉 우리가 이런 조개 모양에 맞춰서 그물을 짰어요. 이런 그물을 짰어요. 이런 형태의 그물을. 근데 실제 제가 수집한 이 조개 말고요. 실제 바닷가에 가면 이런 조개도 있을 거고 이런 조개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그물로 만약에 제가 학습한, 제가 가지고 있는 조개에 딱 맞춰서 그물을 짠다면 이런 실제 조개들은 낚을 수가 없겠죠. 즉 이런 걸 우리가 과적합이라고 합니다. 실제 데이터에 맞지 않은 걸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트리를 지정해줘라. 근데 트리를 지정하는데 가능하면 깊이는 작게, 너무 너무 깊게 하면 과적합이 생긴다. 작게라는 게 어느 정도냐? 제가 이제 이거는 한 법칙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제 경험상은 5 미만으로 해라. 네, 이것도 데이터에 따라 다릅니다. 네, 대체적으로는 깊이가 5만 해도 굉장히 많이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5만 해라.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과적합이 좀 있다, 잘 안 맞다 하면 가지치기를 할 수가 있어요. 해결책은. 예, 해결책 두 가지. 하나는 깊이는 작게, 두 번째는 가지치기라고 해서요. 가지인데 가치라고 됐네요. 자, 이것도 좀 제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가지치기라고 해서 이거를 풀링이라고 해요. N입니다. 자, 가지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냐 하면요. 덜 중요한 특징부터요. 네, 지우는 걸 얘기해요. 자, 예를 들면 제가 만약에 건강하지 않음이라는 가지를 치게 되면 yes하고 no 둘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쵸? 제가 만약에 BMI는 중요한데 건강하지 않음이라는 변수는 중요하지 않다고 하면 여기를 탁 치는 거예요. 요 밑에 가지가 있다면 얘들 다 없어지는 게 되는 겁니다. 자, 과적합이라는 게 여러분들 의사결정 트리뿐만 아니라 머신러닝에서는 공통적으로 굉장히 과적합을 줄여야 되고요. 과적합이 모든 대부분의 머신러닝 모델들의 성능을 저하시키는 그런 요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뒤에서 배울 나중에 랜덤 포레스트라는 앙상블 모형을 쓰기도 해요. 그러니까 보다 진전된, 자, 어드밴스드한 모델이 뭐냐? 앙상블 모델이 있고요. 또는 우리가 jungle decision tree라는 게 있습니다. 한글말로 쓸게요. 정글 의사결정 트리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진전된 모델을 쓰는 이유는 이런 과적합을 좀 줄이기 위해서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좀 아셔야 될 건, 이 이제 decision tree, 오늘 우리는 이제 개념 위주로 설명을 드리니까요. 이 decision tree의 유형을 몇 가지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Decision tree에 실제 이제 하위 유형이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몇 개만 좀 예를 들면, 자, ID3라는 게 있습니다. 자, ID3는 여러분들 이거는 자바 기반에서 우리가 자바예요. 자바 기반에서 쓰는 이제 용어고요. 일반적으로는 뭐 다른 용어, 뭐 CHAID 뭐 이런 용어들을 많이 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자바 기반에서는 이곳을 또 C4.5라고 해서요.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C5.0부터는 앙상블 모델이 되겠습니다. Decision tree는 C4.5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대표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게 CART 모형이 있죠. CART, 네, Classification and Regression Tree라고 해서요. 이렇게 모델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ID3는 자바뿐만 아니라 파이썬에서도 이거 ID3라고 표현을 하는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D3는요. 파이썬 패키지에서는 scikit-learn에서 이제 불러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ID3라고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만든 사람은 퀸란이라는, 네, 로스 퀸란이라는 학자예요. 자, 로스 퀸란은 이것뿐만이 아니고 C4.5 알고리즘도 이 사람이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의사결정 학습 분야, 특히 이런 것들을 이제 모아서 우리가 tree based learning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의사결정으로 학습한 형태를요, tree based learning 분야에서는 로스 퀸란을 빼놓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자, 우리는 이 ID3의 우리가 알고리즘은 우리가 세넌이라는 사람이 만든 바로 정보 획득량이라고 해서요. Information gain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로는 정보 획득량이라고 합니다. 자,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알고리즘 기반으로 이 loss function을, cost function을 우리가 정보 획득량을 이용해요. 이 정보 획득량을 이용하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엔트로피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불순도라고 하잖아요. 자, 그래서 엔트로피는 뭐냐면요. Dataset의 불순도를 얘기해요. 자, 이거 불순도. 자, 우리가 불순도라는 건 뭐냐 하면, 자, 쉽게 얘기하면 정리되지 않은 정도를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불순도가 높다라는 건 데이터 자체가 규칙에 의해서 잘 나눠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기저기 섞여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사례집합 S에서 CI의 비율, 우리가 proportion 비율이 PI라고 하면, 자, S에 대한 엔트로피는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합치는 건데요. 자, X가 X에 들어갈 sum을 다 합치는 건데 이게 proportions를 로그 함수로 해서 이렇게 나눠줍니다. 자, 이게 결국은 사례 집합 S, 이게 사례 집합이에요. 네, 사례 집합이고요. 여기에 대한 것들을 우리가 proportion을 구하는 건데요. 자, 이 사례 S에 대해서 속성 A가 분류하는데 얼만큼의 정보를 주느냐를 우리가 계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핵심적으로 ID3는요, 결국은 정보 획득량, 이 엔트로피를 사용한다면 이걸 제일 많은 노드를 우선적으로 선택해서 데이터를 분류하고요. 이후 반복적으로 ID3 알고리즘을 적용해서 그것을 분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어떤 속성이, 어떤 변수가 우리가 정보 획득량의 속성 A 값을 학습한 결과에 엔트로피를 얼마큼 줄였느냐. 결국은 예, 잠시만요. 짠, 예. 그래서 이 ID3는 결국은 어떤 변수가 불순도를 가장 줄였냐? 네, 이게 핵심이죠, 분지에. 그러면 불순도를 가장 줄였다는 건 이제 잘 분류했다는 뜻이잖아요. 이건 잘 분류했다는 뜻이죠. 그 변수가 가장 핵심 변수가 되겠죠. 자, 그래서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러분들 요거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C4.5가 있어요. Decision Tree의 Tree Based Learning의 C4.5도 역시 퀼란이라는 사람이 만든 그런 알고리즘이고요. 이거는 쉽게 생각하면 거의 비슷해요. ID3랑 비슷한데 ID3 알고리즘을 보다 강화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강화했느냐? 자, 우리가 C4.5는 장점이 있어요. 어떻게 강화했느냐? 자, 첫 번째는 이거는 연속형이나 범주형 다 살 수 있어요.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 우리가 앞서 보셨던 ID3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로 분류에 이제 해당이 되는 거니까 범주형 알고리즘만, 그 변수만 사용할 수 있었는데 ID3는 둘 다 사용이 가능해요. 자, 이거는 뒤에서 우리가 살펴볼 CART랑 예, 똑같은 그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gain ratio라는 값을 분리 기준으로 사용합니다. 아까 우리가 엔트로피를 사용한 게 아니고 얘는 자, 분리 기준은 자, gain ratio라고 해서요.
자, 요것을 이용합니다. 자, 이거면 어떤 장점이 있냐? 여러분들이 복잡한 제가 수식은 최대한 삼가하고요. Gain ratio는 계산하는 게 조금 간단해요. 그래서 자, 실행 시간하고 시간이 향상되고요. 정확도도 좀 향상될 수가 있습니다. 자, 얼만큼 이득을 보느냐를 계산하는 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자, 세 번째 장점은요. 얘는 가지치기 기술인데요. 가지치기 기술인데요. 네, 이건 예, 가지치기 기술인데, 자, 우리가 가지치기 방법으로 이거는 상향식 기술을 씁니다. 상향식 가지치기를 씁니다. C4.5에서는 이 상향식 가지치기가 뭐냐? 우리가 다른 말로는 자, subtree raising이라는 방법을 써요. 자, 제가 지금 한글로 그냥 쓸게요. 이게 펜이 아주 예민하지가 않아서요. 자, 이 subtree raising이라는 상향식 가지치기를 쓰게 되면, 자, 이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와서 하는 가지치기인데요. 이걸 쓰게 되면 어떤 점이 좋냐? 데이터 과적합을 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결국 decision tree의 약점이 과적합인데 이걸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것을 subtree 우리가 대체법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replacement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Subtree replacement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자, C4.5가 이렇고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많이 쓰는 우리가 대표적인 decision tree 형태는 CART가 있습니다. 정말 이거는 정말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예요. 역시 파이썬에서 우리가 cart라고 하는, 예, 소문자로 쓰셔야 돼요. 파이썬에서는 cart라는 라이브러리를 scikit-learn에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자, classification 이란 뜻은 분리죠. 분류고요. and 그 다음에 regression tree니까 이거는 회귀죠. 회귀나무란 뜻이죠. 자, 그래서 이름에서 보시다시피 분류와 회귀를 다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까 C4.5랑 굉장히 이제 유사하고요. 그래서 두 가지 이항 트리라고 하는데 두 개로 나눠주는 그런 트리 형태를 계속 보입니다. 분지 분지 해가는 거죠. 자, 이때 사용하는 거는 뭐냐 하면 엔트로피랑 분류는요, 지니 계수라는 것을 쓰게 돼요. 분리 계수는요, 자, 엔트로피는 우리가 아까 불순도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엔트로피가 가장 감소되면 정확도가 높아지는 거라고 생각했죠. 그 다음에 지니 계수는 잘못 분류한 것을 최소화시키는 계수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분리 기준을 통해서 계속 분지해 나가는 그런 형태를 우리가 이 CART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컨셉은 이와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가 트리 형태에서 조금 더 이제 진전된 형태예요. 우리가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될 두 번째는 앙상블 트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앙상블 트리는 뭐냐 하면요. 앙상블 트리라기보다는 그냥 앙상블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앙상블 기법. 자, 이거 좀 제가 지울게요. 다시. 그냥 ensemble method technique 뭐 이런 식으로 기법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이 앙상블 기법은 머신러닝에서 2000년대 중반 이후에 굉장히 많이 쓰였어요. 한 2005년, 6년부터는 앙상블 기법이 decision tree를 대체해서 많이 쓰였습니다. 자, 왜냐하면 우리가 decision tree는 문제가 뭐였습니까? 과적합의 가능성이 높았잖아요. 근데 이 앙상블 트리는 그렇지가 않은 거죠. 그래서 앙상블 트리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좀 더 깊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